이번 시간은 이 교시 슬기로운 생활입니다. 거북목을 완화하는 동작, 운동법, 교정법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어, 거북목 때문에, 거북목 증후군 때문에 어, 고민이신 분이 나왔다고 해요. 사례자분 한번 모셔볼까요? 어서 오세요. 사례자분 나와주세요.
오늘 어떤 고민으로 나오게 되셨는지 알려주세요.
근데 제가 작년부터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목이 되게 뻐근하고 개운하지가 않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래가지고 한의원에 가서 도수치료도 받아보고 뭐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조금 혼자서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혼자 할 수 있는 운동법이 없나 해서 나오게 됐거든요.
네.
그러면 평소 습관이 어떻게 되는지 잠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laughs> 뭐 누구나 그렇듯이 이렇게 핸드폰, 스마트폰을 많이 하는데 보통 스마트폰을 하면 자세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자주 하고, 그리고 한국인의 <laughs> 특징이 소파에 앉아서 보지 않고 바닥에 앉고 소파에 기대서 보잖아요.
바닥에.
이렇게 기대서 보거든요. 소파를, 소파에 이렇게 기대서 티비를 많이 보거든요. 그게 좀 안 좋지 않을까? <laughs>
네, 지금 예지 씨 습관들을 들어보니 어떤 점이 문제인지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아, 벌써요?
<laughs> 네.
<laughs>
말씀대로 이제 이렇게 예지 씨처럼 보통 한 자세로 오랫동안 있게 되면은 우리가 안전 부하 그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을 벗어나게 되면은 손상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자세로 오래 있는 것들을 조금씩 중간에 사십 분 혹은 한 시간마다 자세를 변환해 주는 게 좋고요. 어떻게 자세를 변환해 줘야 내가 생활 습관을 바꾸고, 바꾸고 통증이 줄어들 수 있는지 그런 운동법들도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laughs>
제가 첫 번째 동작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등 흉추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동작인데요. 먼저 이 매트에 무릎을 한번 꿇고 앉아보실게요.
네.
네, 좋아요. 그다음에 두 팔꿈치를 먼저 바닥에 내릴 건데 팔꿈치를 이 무릎 앞쪽에다 대시고 내려주세요. 두 팔꿈치, 네, 그리고 손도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네.
좋아요. 자, 처음에는 오른손을 뒤통수 뒤에다가 살짝 이렇게 대어주실게요. 그대로 팔꿈치를 들어서 대시면 돼요. 어. 그다음에 이 팔꿈치를 내리셨다가 먼저 일 번 올려주세요. 그렇죠. 그러면 등 쪽에 힘이 살짝 들어오실 거고요. 이때 반대쪽 팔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이 팔꿈치 시선 바라볼게요. 그렇죠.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하신 상태에서 돌아갈 수 있는 만큼 함께 몸통을 전체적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잘 안 되죠? 괜찮아요.
아.
다시 천천히 바닥 보시고 첫 번째 팔꿈치 오픈, 그리고 시선 따라가면서 유지. 그렇죠. 좋아요. 지금 여기 등에서 부들부들 열심히 <laughs> 운동하는 느낌이 나는데요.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네.
음, 팔꿈치 오른쪽 내리고 왼쪽 팔꿈치 뒤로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시선 팔꿈치 보시고 그 다음에 등을 써서 몸을 돌려준달까? 그쵸? 좋아요. 다시 천천히 내려갔다가 바닥 보시고 자, 팔꿈치 먼저 옆으로 오픈, 등을 활짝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선 팔꿈치 바라보면서 등을 더 오픈할 때 팔만 가는 게 아니라 몸통이 함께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내줄게요. 네, 잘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한 열 번 정도 진행을 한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
네. 세상에. 네.
네. 자, 네, 자 이제 일어나시고 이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
지금 하나요? 아, 예, 예, 예. 예.
자, 이제 두 번, 두 번째 동작.
<laughs> 네.
되게 힘드시죠, 생각보다.
아유, 네.
생각보다 잘 안 돼도 괜찮아요.
아, 네.
그리고 범위가 생각보다 많지도 않아요. 네, 그래서 억지로 많이 가려고 하기보다는 가슴을 폈는지 내가 팔만 훅 꺾이는 게 아니고 등이 함께 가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
아. 음. 음. 네.
이제는 두 손을 바닥에 한번 내리시고 아기가 네발기기 자세라고 해서 무릎을 조금만 더 뒤로 가볼게요.
네.
네, 좋아요. 그래서 어깨 밑에 지금 보시면 손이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밑에 무릎이 위치해 수 있게, 그쵸?
네. 네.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뭔가 몸이 여기 등은 굽었고 목은 처져 있는 느낌이 나는데 요거 좀 변경해 볼게요. 자, 목을 살짝만 위로 쭉 들어. 그렇죠. 어, 잘하시는데요. <laughs> 자, 그 상태 유지하시고 이 겨드랑이 밑에 살짝만 꼬집듯이 내려볼까요? 네, 좋아요. 옆에서 봤을 때 귀랑 어깨선을 같이 수직선상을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어느 자세든 어느 위치든 이 몸의 라인을 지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볼 건데 자, 왼팔 옆으로 열어주시고 자, 팔 계속 바닥 밀어내시면서 시선 따라서 그대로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치 쭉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쭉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몸통을 꺾어서 저를 볼 수 있게 저한테 악수하듯이 이 팔 사이로 네. 저랑 악수하듯이 쭉 팔을 뽑아내세요. 쭉 계속 이 라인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좋아요. 다시 오픈, 둘, 활짝, 그쵸. 시선 따라가는 거 좋고, 그렇죠. 오른팔 밀고, 좋아요. 다시 몸통의 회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죠. 쭉 저랑 악수하듯이 둘. 그렇죠. 반대쪽 똑같이 손 내려주시고, 그렇죠.
네.
왼팔 밀시고, 자, 시선 따라가면서 오픈, 그렇죠. And 다시 그대로 몸통을 돌려서 쭉 갈 수 있는 만큼 쭉 가세요. 다시 오픈 한 번 더. 열고 등 쭉 세워주고 그대로 살짝 말아서, 그렇죠. And 쭉 밀어요. 다시 원위치 돌아오고 아까 말씀드린 옆모습, 귀랑 어깨선 체크. 그렇죠. 네, 맞아요. <laughs> 이 상태가 됐었으면 좋았겠죠. 잘하셨어요. 네.
네, 제가 지금 선생님이랑 이제 네. 예지 씨의 동작을 보니까 하지도 않았는데 뭔가 제가 대, 제가 괜히 기분이 좋아지는, 등이 펴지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네. 직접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어렵진 않으셨어요?
어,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는데 마지막에 다 하고 이렇게 올라왔을 때 여기 목 바로 아래 이 등 있잖아요. 여기가 조금 펴진 기분이 들었어요. 조금 했는데도 벌써 이렇게 펴지고 좀 시원한 기분이 들었어요.
너무 잘하셔서 그런 거고요. <laughs> 이제 꾸준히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제가 다음 동작 한번 알려드릴 건데 우리 한번 일어서 보실게요.
아, 네. 네. 네.
동비 선생님도 함께 해볼게요. 집에 다들 가지고 계신 타월, 수건을 이용한 동작입니다. 자, 타월 한번 잡아보시고 어, 그냥 한번 접어볼까요? 예쁘게 접어도 되지만 그냥 편하게 잡으셔도 괜찮아요. 잡으신 상태에서 목 뒤 한번 둘러매 주시고요. 음. 자, 먼저 오른손으로 반대쪽에 있는 수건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왼손으로 반대쪽 남아있는 걸 잡아주실 건데요. 고개를 돌릴 때 뭔가 목이 들리거나 툭 떨어지지 않게 해서 그대로, 그대로 돌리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잡고 있는 위에 있는 왼팔을 수건을 올려주시고요. 자, 목을 우리 왼쪽으로 그냥 돌리면서 수건과 함께 왼쪽으로 살짝 돌려주세요. 오 초 정도. 다시 원위치 돌아오시고.
눌러놓고 돌려주고. 그렇죠. 홀딩, 멈춰서 호흡만 쭉 하시고 계시면 되세요. 좋아요. 원위치 돌아오시고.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손 위치를 바꿔서 자, 반대쪽 잡으시고 그렇죠. 들어서 똑같이 가볼게요. N. 그렇죠. 호흡은 그냥 마시고 후 뱉으시면 되고 몸통은 같이 돌지 마시고 목만 회전시킬 수 있도록. 아, 목만 도는 게 이런 걸까? 이렇게 상상해 보시면서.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가볍게 그냥 도리도리 하듯이 가는데 수건이 같이 돌려주네 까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내려주시고 원위치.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하게 되시면 그냥 목을 돌리는 것보다도 운동을 하게 되면서 스트레치 효과를 가지고 갈 수가 있어서 그 근육의 길이가 오래가고 근육의 힘도 생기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는 목 앞으로 나가 있는 걸 뒤로 당겨주는 이 곡선을 만들어주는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그리고 목뼈뿐만이 아니라 이 흉추까지 제가 쓰라고 했었었는데 어떻게 목을 움직여야 될까를 이 수건을 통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이 수건을 뒤통수 약간 위쪽쯤에 한번 대볼게요. 두 손으로 잡고 계시고 살짝 감싸주세요. 머리를 감싸주듯이. 자, 목을 뒤로 넘겨줄 건데 이 목과 수건 사이에 힘을 살짝 주시고요. 그리고 목을 뒷사선 위로 올리니까 목이 약간 우리 예전에 서울 구경 혹시 아실까요? 음. 이 머리를 약간 들어주는 느낌을 내신 상태에서 목을 천천히 뒤로 올려볼 거예요. 이때 팔과 함께 목을 뒤로 쭉 젖혀볼게요. 쭉. 그래서 이때 목만 뒤로 꺾이는 게 아니라 이 등 쪽의 움직임, 등 위쪽, 목 바로 아래쪽의 움직임도 함께 내면서 목을 더 쭉 넘어가 주는 거예요. 다시 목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돌아오세요. 이때 돌아오는 게 힘드시다면 수건으로 약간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또 가볼게요. 목을 뒷사선 위로 뽑아낸 상태에서 목이 꺾이는 게 아니라 들어져서 넘어간달까?
가슴을 들어준다는 거랑 좀 비슷한 맥락인가요?
어, 맞아요. 좋은 질문인데 가슴을 열어라, 등을 펴라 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목에 있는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예쁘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등 근육과 가슴 근육도 밸런스 있게끔 타이밍 맞게 잘 활용할 수가 있는 그런 운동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목을 그냥 찌그러뜨리는 게 아니라 목을 뽑아낸 상태에서 그대로 허들을 넘듯이 넘어가고요. 그렇죠. 다시 천천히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네, 잘하셨어요. 음, 지금 저희가 그래도 많은 동작을 했거든요, 사실.
네.
<laughs> 짧은 시간이지만 많은 동작을 짧게 짧게 해보았는데 어떠셨을까요?
근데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아까 여기 목 돌리기 할 때 이쪽 목은 조금 잘 돌아갔는데 기분 탓인가 이쪽 목은 좀 안 돌아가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냥 목인데 왼쪽 오른쪽이 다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음. 아, 그럼요. 다를 수 있죠. 되게 좋은 그 느낌인데 목의 근육들은 이제 양쪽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씩 쌍으로 붙어 있는 근육들인데, 뭐 목뿐만이 아니라 양쪽에 붙어 있는 근육들이 한쪽이 뭔가 긴장이 많이 되거나 혹은 더 짧아지거나 단축되거나 아니면 뻣뻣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은 그에 대한 반대의 힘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지금 그 느낌을 내가 잘 기억하고 있다면 이런 운동을 할 때 나중에 before가 될 거고 또 애프터를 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나중에 이 밸런스가 맞아졌다 되면은 그 어깨 혹은 목에 아까 통증이 심하시다고 하셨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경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하고 나니까 아까는 여기 등 쪽이 펴진 느낌이라면 지금은 이렇게 목이 조금 펴진 느낌이에요.
음, 그래요? 어, 이거 뭐 저희 짜고 하는 것 같이 <laughs> 말씀해 주시는데 아, 네, 되게 잘 말씀해 주셨는데 그 느낌을 받으셨다면 앞으로 이제 이 운동을 꾸준히 할 이유가 됐을 것 같아서 네, 앞으로 저희와 함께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이게 정답인 건가요? 아, 그런가? 네. 음. 네, 너무 감사합니다.